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현재 팀 전력을 강화할 필요성에 직면해 있으며 특히 투수 포지션에서 더욱 그러하다. 이 상황에서 김하성의 이름이 트레이드 마감 시한이 다가오면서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다. MLB.com은 7월 21일 한국 시간 보도에서 이번 시즌 트레이드 마감 시한이 다가오면서 많은 팀들이 필요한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 경쟁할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2주는 각 팀이 남은 시즌을 어떻게 보낼지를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다 라고 전했다. MLB.com은 또한 각 팀이 7월 31일 트레이드 마감 시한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에 대해 전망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현재 내셔널 리그 서부지구에서 51승 50패로 승률 505를 기록하며 3위를 달리고 있다. 그들은 1위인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58승 41패, 승률 586와 8경기 차이가 난다. 내셔널 리그 와일드카드 레이스에서는 3위인 뉴욕 메츠 50승 47패, 승률 515와 단 한 경기 차이로 접전을 벌이고 있다. MLB.com의 에드 카사벨 기자는 샌디에이고가 투수 영입이 필요하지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파드리스는 이번 시즌 이미 중요한 트레이드를 단행했다. 애리조나 포리아에서 열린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딜런 시즈를 영입했고 5월 초에는 루이스 아라에즈를 데려왔다. 그러나 이러한 트레이드는 시스템 내 유망주 수를 줄이는 결과를 초래했다. 파드리스는 여전히 투수진 보강이 필요하다. 최소한 선발 투수와 구원 투수를 각각 한 명씩 영입해야 한다. 그러나 선수 판매 측에 유리한 시장 환경에서 과도한 희생을 피하기 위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하위 선발 투수와 7회를 책임질 구원 투수면 충분할 것이다 라고 분석했다. 샌디에이고의 투수 보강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언급되는 가운데 김하성의 이름도 계속해서 트레이드 루머에 오르내리고 있다. 지난해 내셔널 리그 유틸리티 부문 골드글러브를 수상한 김하성은 올 시즌 샌디에이고의 주전 유격수로 활약하고 있다. 그는 99경기에서 타율 224, 330타수 74안타, 10홈런, 40타점, 50득점, 18도루, OPS 696을 기록 중이다. 김하성은 2021년 샌디에이고와 4년 2,800만 달러, 약 390억 원 계약을 맺었으며 2025년에는 옵션이 있다. 그러나 그가 옵션을 실행하지 않고 FA 시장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
미국 매체들은 김하성이 FA 시장에 나설 경우 1억 달러, 약 1,392억 원 이상의 대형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다. 샌디에이고는 이러한 계약을 감당할 여력이 없으며 이미 내야 자원, 루이스 아라에즈, 제이크 크로넨워스, 젠더 보가츠, 매니 마차도 이 풍부하기 때문에 김하성을 FA 시장에 내보내기 전에 트레이드로 전력을 보강하거나 유망주를 수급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다만 김하성은 샌디에이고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샌디에이고도 섣불리 결정하기 어렵다. 그들은 김하성을 헐값으로 넘길 의사가 없다. 김하성이 트레이드 마감 시한 전에 다른 팀 유니폼을 입게 될지 팬들이 주목하고 있다.